자, 오늘은 7월 14일입니다. 너무 덥지만 저녁에 여기 지금 물 좀 주려고 왔습니다. 근데 보니까 토마토는 계속 잘 익어 나가고 있습니다. 엄청 많이 익어 나가고 있고, 새로 나온 것들도 있고, 여기도 또 열리네요. 자, 제일 궁금했던 거, 애플 수박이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지금 못 왔는데 어떻게 됐나 싶어 가지고 되게 궁금했는데 드디어 <laughs> 열렸습니다. 이렇게 하나 열렸고, 여기 또 보니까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뒤쪽에도 또 하나 열렸고, 보시면 이렇게 지금 줄기 따고 가가지고, 이렇게 쭉 지금 뻗어 나가고 있는데, 여기 보니까 또 하나가 더 열렸습니다. 수정이 된 것 같아요. 이것도. 세 번째. 그 다음에 저 반대편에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수박을 늦었지만, 잘 좀 관리해 가지고 키워 보려고 합니다. 반대편에는 옥수수 이제 꽤 많이 좀 튼튼해졌죠. 요거는 봐가지고 다음 주에 제가 휴가니까 7월 말에 한번 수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이가 이제 다 됐습니다. 오이가 다 됐긴 했는데 많이 열려 있죠. 여기 하나, 여기도 또 열려 있고, 여기도 열려 있고, 여기도 열려 있고, 여기 뒤쪽에도 지금 열려 있죠. 오이는 이번에 엄청 많이 따긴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또 있네요. 여기도 또 열려 있고, 오늘 요거 다 딸 거고, 이쪽으로 애플 수박을 쭉 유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유인을 하고, 지금 보시면 우리 아사기 고추, 일주일 넘게 지금 손을 안 댔더니 꽤 많이 커졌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 심어놓은 옥수수도 꽤 많이 커졌습니다. 이만해졌고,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유인한 호박은 논두렁으로 지금 번져나가고 있네요. 어디가 오이가 나름 잘 자라줘 가지고 올해 오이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이제는 노년병입니다. 노년병. 그 다음에 여기는 옥수수. 옥수수가 수확할 때가 다 된 것 같아요. 이제 수염도 이제 보시면 많이 까매졌고, 한 정식한 지 한 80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80일, 90일? 딱 100일 되면 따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토마토, 토마토는 따야 되고, 여기도 토마토, 여기도 이만큼 토마토가 있고, 여기도 있죠. 네, 생각보다 엄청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안쪽에도 다 토마토고, 여기도 토마토죠. 자, 위쪽에도 다 토마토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깨는 잘 자라고 있고, 공심채, 또 한번 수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수확하고 지금 두 번째, 두 번째는 꽤 많이 자랐죠. 그 다음에 여름 상추는 많이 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잎이 좀 말랐지만 그래도 저번에 솎아주고 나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고, 애플 수박을 잘 유도해 가지고 올해는 그래도 하나 이상은 지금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얘는 꽤 많이 컸네요. 다음 주에는 얘를 밑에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어? 엄마야, 얘는 벌써, 야, 얘는 벌써 먹어버렸네요. <gasps> 벌써 벌레가 먹었습니다, 얘는. 우와, 어떻게 알고 얘를 지금 하나 버렸네요, 수박 하나. 아, 당도가 좀 좋나 봅니다. 벌써 지금 여기 벌레가 다 먹고 있네요. 엄벌을 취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애플수박 싹 정리를 한번 하고 나니까 꽤 많이 열렸습니다. 여기 보면 끝에 하나, 그러면서 반대편에 두 개, 여기 보시면 여기 아까 벌레가 먹고 있던 거 세 개, 그 다음에 어디 갔지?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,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 보시면 밑에 네 개, 그 다음에 또 어디냐면 쭉 해서 여기 다섯 개, 그 다음에 반대편에 이거 아까 본 거고 다섯 개, 여기 보시면 여섯 개, 네. 현재 여섯 개입니다. 여섯 개. 한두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 확인된 숫자는 6개니까 이걸 잘 키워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좀 늦긴 했는데 많이 나고 있네요.
자, 오늘 <clears throat> 이제 물만 주면 되고, 오이가 이만큼 났습니다. 이만큼. 오이가 이만큼 지금 수확했고, 얘는 아삭이 고추, 그 다음에 얘는 토마토. 예, 토마토 따고 나니까 이만큼 되네요. 이것도 까리고추, 청양초, 여기 안에 아삭이도 있고, 예, 오늘 꽤 많이 땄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혹시, 저녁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올 수도 있으니까 물을 좀 주고 가겠습니다. 자, 공심채 잘 자라고 있고, 제발 애플수박이 좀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자, 요놈이 제일 큽니다. 지금 요놈이.